불쾌지수가 높아 사소한 것에도 화가 나기 쉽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여름, 서로 더 배려를 하고 이해를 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한 계절이 6월, 7월, 8월이 아닌가 싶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네요. 땀도 많이 흘리고 햇빛의 영향도 많이 받는 만큼 물을 자주 마셔서 수분 보충도 많이 하시고 더울 때는 시원한 실내에 머무르시면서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64년 용띠들에게 6월, 7월, 8월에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은 어뢰적인 말이 아닌 진정성이 느껴지는 말을 통해서 상대방과의 간격을 좁혀나가는 것입니다. 대화를 할 때는 인간적인 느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따뜻함과 배려하는 내용과 태도를 보여야 하며, 자신의 겪은 삶의 어려웠던 순간들이나 현재의 상태를 함께 이야기를 해줄 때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서 소통에서 비롯된 행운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특히 6월, 7월, 8월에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단호한 실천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성공의 길이 다가옴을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6월, 7월, 8월에 반드시 잡아야 하는 것은 자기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자신의 능력과 욕구에 대해 발견을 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보다는 본인 스스로 관심 있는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으므로 시행착오를 줄이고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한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고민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6월, 7월, 8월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흰색이나 회색 계통의 무채색의 금속 계통의 액세서리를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64년 용띠생들의 2024년도 6월, 7월, 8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흘렸던 눈물에 대한 보상을 받을 것이고, 이느낌이든다면 이제부터는 삶이 풀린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6월, 7월, 8월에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해야 하는 것과 초운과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6월, 7월, 8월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6월, 7월, 8월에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 하는 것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경우에는 서로 간의 취향이나 기호가 틀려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으니 다툼이 생겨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행을 할 경우에는 소지품이나 기주품이 분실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하며, 이럴 때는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좋으며 분주하게 여러 장소로 이동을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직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즉흥적인 결정을 피해야지 신중하지 못한 결정으로 인해서 후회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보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를 할 경우에는 계약 관련 문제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또한 자만하거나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에 문제가 발생이 되어서 낭패를 당할 수도 있으므로 금전적인 거래나 자산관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명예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웃기에 한 즉흥적인 행동을 삼가하시고 마음의 평정심을 찾기 위해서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6월, 7월, 8월에는 무엇보다도 무리한 행동을 삼가하시고 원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6월, 7월, 8월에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과열된 운의 시기로서 전반적으로 앞은 흉하고 뒤는 길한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처음에는 조금 손해를 볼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이익을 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날의 사업을 번창하기 위해서는 적자를 감수를 하더라도 과감한 투자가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나 용기와 기백을 너무 과신하다 보면 백전백패를 자초할 수도 있으니 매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일에 관한 능률은 노력에 비해서 성과가 적겠고 소원하는 것이 있다면 너무 지나친 희망은 금물입니다. 새로운 것에 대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큰 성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소원은 희망을 보이고 있으나 현실과 희망 사이에 갈등이 생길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 사실적으로 행운의 여부는 얼마나 현실적일 수 있느냐 여부에 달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행동하기보다는 남의 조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울 것이니 일이나 사업 역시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할 때이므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중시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희망이나 목적을 해 나갈 때이니 힘들더라도 조금 더 전진을 하도록 하십시오. 네 번째, 64년 용띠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꼼꼼하고 신중하게 일을 하셔야 합니다. 작고 사소한 일처리나 행동이 여러가지 결과를 가져다 올 수도 있으니 작은 것이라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섬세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섬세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상대방에게 기쁨과 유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밝게 살아가는 습관이 여러분의 이미지를 개선을 시켜줄 것입니다. 항상 웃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고 낙천적이고 밝은 생각만 하고 살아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많이 웃는다면 주위까지 밝게 만들어 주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6월, 7월, 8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6월에는 몸이 나른하고 졸음에 시달립니다. 건강에 이상이 있어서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일단 휴식을 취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내부의 에너지를 쌓는 데 주력을 해야 합니다.
7월에는 주변에서 유난히 따지기 좋아하고 투덜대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예 무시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피곤하기만 할 것입니다. 조금 참고 기다리세요. 가능할까 싶은 계획을 진행을 하고 싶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만합니다. 직관력이 아주 좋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문서상으로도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계약이나 매매가 유리하게 성사가 될 것입니다. 8월에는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할 때 행운이 따릅니다. 별다른 일 없이 심리적으로도 불안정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이 좋습니다. 한편으로 마음이 불안정하다고 해서 주어진 책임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유난히 연락을 많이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또한 여러분들에게는 변화와 이직의 기운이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재물적으로는 그동안의 결실을 금전적으로 얻을 수 있는 6월, 7월, 8월입니다. 투자한 것에 대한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는 기쁨 또한 맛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안정적인 자산보다는 수익성 위주의 공격적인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 외에도 부수적인 수입을 챙길 수 있으므로 관리적인 측면에서만 좀 더 관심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적으로는 잔병치레가 없는 무난한 시기입니다. 한편으로 유연성이 떨어져서 근육 부상을 당할 수도 있으므로 꾸준한 체조로 건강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신체 리듬이 좋은 편이므로 조금만 주의를 하신다면 쾌적한 생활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규칙적인 일상생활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리듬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휴식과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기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편 한여름이지만 감기와 같은 잔병이 자주 걸리는 것은 면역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외부 병균에 대한 대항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기가 약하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럴 때는 제철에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